오늘도 우리 골로새서 말씀을 같이 이어서 나누게 됩니다. 어, 골로새서 말씀에서요, 어, 핵심절이 있었다면 그것이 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리 핵심절을 보고 오늘 여기에 대한 적용으로 삼 장 십팔 절을 이어가도록 할 텐데, 어, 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골로새서의 핵심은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너희가 분명히 알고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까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면서 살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장에 와서는 너희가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에 아래 것을 찾는 삶이에요? 위의 것을 찾는 삶이에요? 위의 것을 찾는 삶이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는 삶입니다. 그래서 그 위의 것을 찾는 삶이라는 것은 첫 번째는 땅의 것을 죽이고 벗어버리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새 사람의 옷을 입는 겁니다. 그러면 새 사람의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하면 누구를 닮아라? 예수님을 닮아라. 그래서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은 작은 예수가 되어라. 그래서 예수님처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삼 장 십칠 절까지 얘기해 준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성도들이 오해하게 되는 것을 십팔 절부터 균형을 맞춰줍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라고 하니까 위의 것을 찾는 삶과 예수님을 닮는다라는 것이 일상하고는 무관하게 여겨질 때가 있어요. 어, 일상이라 하면은 가장 작은 단위 공동체가 가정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전반적인 삶을 또 이루는 곳이 직장, 일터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과 일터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서 위의 것을 찾는 삶이랑은 무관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니까 교회 와서 성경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집에서도 큐티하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매달리고 어, 그러면서 어, 계속 사랑을 나누고 친절을 베풀고 어떠한 내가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떠한 종교적인 범위 안에서 하는 행동들로 이렇게 제한시킬 때가 있어요. 어, 그러나 신앙 생활을 한다라는 것은요, 어떤 종교적인 영역 안에서의 삶만을 얘기하지 않고요, 우리 존재 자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가 새 사람을 입었다라는 것은 이제 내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 닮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거하는 곳에서 가정이 제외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가정을 떠나서 교회당 안에만 모여라. 이거는 성경을 잘못 가르치는 거고요. 너희는 이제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까 학교 생활 그만두고 직장 생활 그만두고 무슨 돈 벌으면서 살아가냐 이거죠. 이 땅에서 돈 벌려고 태어났냐 이러면서 돈 벌 필요 없어. 주님만 바라봐. 이렇게 하는 것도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오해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전에 직장 생활 하던 것이 새 사람의 옷을 입으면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전히 똑같은 가정인데 그 가정 안에서 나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예수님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 학교 생활하고 직장 생활하고 가정에서 부모로, 자녀로, 남편으로, 아내로, 직장에서는 상전으로, 종으로. 오늘날은 상전과 종이 아니겠지만 일터에서도 자기의 직분에 따라서, 직급에 따라서, 직위에 따라서, 학생들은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또한 학생으로, 학교 안에서도 학생들 가운데 또한 직책이 있겠죠. 회장이면 회장, 부회장이면 부회장, 부장이면 부장, 나름대로의 각자의 위치가 다 있습니다. 이런 일상생활이 위의 것을 찾는 삶과 무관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자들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내가 교회로, 성도로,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첫 번째 등장하는 그 분들이 바로 아내분들입니다. 그러면 내가 아내다 하시는 분들은 십팔 절을 한번 같이 아내분들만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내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뭐죠? 남편에게 복종하라라는 거예요. 남편에게 복종하라라는 것은 질서를 하나님께서 유지하시고 질서를 인정하라는 겁니다. 아내의 머리는 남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질서의 권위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가기 위해서 너희가 예수를 주로 받았다면 자발적으로 그 아래에 들어가 머리를 존중하고 위를 존중하면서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아내들에게 요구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남편을 복종하는 것이 유교적인 문화나 가부장적인 어떠한 제도 안에서 그것을 인정하고 뒷받침해주기 위한 말씀이 아닌 거예요. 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를 두셨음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두셨으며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시작하셨음을 믿는 믿음 안에서의 복종인 거예요. 어떤 가부장적인 제도 안에서 아내들을 누르기 위한, 위한 것이고 남자들의 입장에서 해석해서 그것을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이 말씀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고 내가 자발적으로 그 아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내들에게 조금 자유를 준다면 남편이 주의 뜻이 아닌 것을 요구할 때에는 복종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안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주님의, 주님을 섬기는 그 안에서 남편에게 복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들은 긴장하셔야 돼요. 내가 아내에게 요구하는 것이 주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복종해 라는 어떠한 남편으로서의 권위가 아니라 남편은 가정의 대표입니다. 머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방향, 가정의 삶, 가정이라는 그 공동체가 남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완전히 바뀔 수가 있는 위치가 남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남편의 위치를 알고 아내가 나한테 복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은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을 재기 시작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남편을 복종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남편을 보니까 남편이 다 어떻게 해요? 주의 뜻과는 무관한 명령들을 자꾸 하는 것처럼 여겨지면 복종이란 마음 자체가 이제 사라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원리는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의 권위에 순종하고 따르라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라고 요구하고 있죠. 그러면 남편들은 어떤가? 자, 그러면 십구 절을 내가 남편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과 앞으로 나는 남편이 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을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결혼을 안 했다, 안 하겠다는 건가요? <laughs> 네. 네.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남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아내를 사랑하는데 여기에서의 사랑이 아가파오입니다. 아가페 아시죠? 아가페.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사랑하실 때에 어, 무조건적인 헌신적인 사랑을 남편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남편들을 아내를 사랑할 때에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듯이 사랑하는 그 아가파오를 주님께서 요구하시면서요, 뭐 하지 말라 그래요? 괴롭게 하지 마라. 괴롭히다라는 것은요, 가혹하게 하고 쓰라리게 하는 거야. 어, 물이 쓴맛 써서 못 마실 때 그 쓰다라는 단어 있죠. 그런 쓰다가 이건데 아내들의 마음을 쓰리게 하지 마라.
활명수 엄청 먹여야 되고 <laughs> 속쓰림에 대해서 막 엄청 먹여야 되는 그 아내들을 상하게 하지 말고 속쓰리게 하지 말고 괴롭게 하지 말아라. 이게 남편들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는 각자의 위치에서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서 순종해야 될 것이 있는 겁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당신 예수님이 목숨 다 바쳐 사랑하라 하지 않았냐? 라는 것을 요구하기 전에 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순종을 하는 것이고요. 아내, 남편들은 아내들에게 순종하라 하지 않았냐? 복종하라 하지 않았냐? 라는 걸 요구하기 전에 내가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않기 위한 순종을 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남편과 아내들에게 요구하는 삶이라는 거죠. 그러면 세 번째, 어, 내가 자녀다라는 입장들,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모든 자녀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녀들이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녀들에게는요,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어떤 일에 순종하냐 하면 모든 일에 순종해라. 그래서 남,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것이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순종하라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권위 자체가 남편과 아내하고 다른 권위예요. 하나님께서 피조 세계 가운데에 사람 위에 두신 사람이 있다면 부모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의 모든 일에는 너희가 순종하는 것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어, 요즘에 자녀들이 배울 거 많이 배우고 점점 자라면서 오히려 못 배운 부모나 힘없는 부모들, 그리고 부모님들을 또 비교해요. 자녀들끼리. 아, 우리 부모는 왜 이럴까라고 서로 비교를 하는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나를 태어나게 하신 그 부모가 아니면 나는 존재하질 않아요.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부모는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권위에 순종하라고 주신 분이 지금 내가 섬겨야 하는 부모님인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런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서요, 굉장히 간단한 말씀이잖아요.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과연 예수를 주로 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성도로서 내가 아내의 역할, 남편의 역할, 자녀의 역할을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시는 거예요. 그게 위의 것을 찾는 삶이라는 겁니다. 복종하는 삶인 거죠. 그러면 부모님들에게도 요구되는 것이 있어요. 내가 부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멘.
부모에게 요구가 되는데 아비들아라는 단어는 꼭 아버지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부모를 대표하여서 아비를 쓴 거고요. 그 대표하는 아비기 때문에 사실은 아버지의 책임이 훨씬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엄마, 아빠, 아빠, 엄마 둘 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자녀를 어떻게 하지 말아요? 노엽게 하지 마라. 이 노엽게 하지 마라라는 것을 조금 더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신명기 이십일 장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잠깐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 절. 무시무시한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 절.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부모님들이 성읍 장로들에게 가서 이 자식이 <laughs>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십일 절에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입니다. 이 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것을 축복합니다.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벌써 돌에 맞았어도 몇 번 맞았어야 되는 우리들의 행실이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에서요. 여기에서 이십 절에 완악하고 패역하여 할 때 그 패역하다, 이것이 노엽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녀들로 하여금 뭐 하게 하지 말라 하냐 하면 그 자녀가 패역한 길로 가지 않도록 화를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들이요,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녀들을 위에서 자꾸 억압하고 눌러버리면요, 이 마음이 폭발해가지고 헤아리지 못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그저 그냥 잘못된 요구를 하고 눌러버리고 하면 이 자녀들이 폭발하는 이 패역한 길로 가요. 그래서 그가 낙심을 하게 되면요, 그 어떤 것도 듣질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골로새서의 말씀이 왔을 때 부모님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 자녀들이 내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부모에게 맡긴 거예요. 부모는 청지기로서 자녀를 책임져야 하는 그런 아주 귀한 직분을 맡은 거고요. 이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기 위해서 아주 잘 양육을 해주셔야 돼요. 양육할 때 잘못하면 훈계해야 됩니다. 매를 댈 때도 있어요.
죽지 않을 정도만 때리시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매도 필요하고 그리고 혼내는 것도 필요한데, 근데 부모님들이 잘못하는 게 있다면 도를 넘어갈 때가 있어요. 다 그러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하지 말아야 될 말을 넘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선까지 멈췄어야 되는데 그 잘못한 것에 대한 훈계가 아니라 잘못한 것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해서 옛날 것까지 다 끄집어 나오는 거죠. 내가 참았어. 그동안 너 그랬어. 몇 월 며칠 날 저번에도 그랬지 이랬지 저랬지 하면서 아주 반 잡아놓는 거죠. 어, 그래서 자녀들이요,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수긍하기 전에 이미 눌려버리니까 이 안에서 자꾸 이 패역한 기질이 발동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노엽다라는 겁니다. 노엽게 되면 자녀의 마음이요, 낙심을 해버려요. 낙심을 하면 그 마음이 어떤 것도 들리지가 않고 포기가 되는 상태에 가는데, 그렇게까지 하지 마라. 아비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다면 자녀를 양육할 때 내 욕심 채우려고 자녀 양육하지 말고, 내가 내 권위로 누르기 위해서 교육하지 말고 주의 훈계와 교훈으로 양육하라는 것이 예수를 주로 받은 부모에게 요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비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어, 낙심할까 두려우니까 그렇게 어, 잘 책임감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해라. 그래서 자녀 양육은 바로 부모의 책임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정을 먼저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의 가정은 이렇게 어, 작은 예수로서의 향이 가정에서도 이제 피어나와야 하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이 길고 깊어질수록 가정 안에서 이런 고백들이 나와야 돼요. 우리 아빠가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성화되셨습니다. 우리 엄마가 옛날보다 그래도 예수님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녀들 보면서 그래도 너가 많이 참고 순종하느라고 애쓰는구나 라고 서로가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자라면서 우리 엄마는 교회에서만 천사십니다. 집에 오면 두려워 죽겠습니다. <laughs> 우리 어머니는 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으시는지요? <laughs> 라고 이런 대화가 오고 가면 서로 이렇게 안타까운 거예요. 자녀들을 보면서 야, 너는 이래나 저래나 왜 맨날 사춘기 같냐? 신앙생활이 결코 잘하지 않고 수련회 다녀오면 뭐하니? <laughs> 가서 <laughs> 말씀 듣고 기도하고 뭐하니? 너는 왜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는 반항적이고 폭발적이고 너는 왜 변화가 없니? 이게 어, 그때 그때 시간이 있겠지만 그 길어지면 안 되는 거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자녀가 나이 사십이 됐는데도 계속 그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 남편이 부족한 거 많지만 그래도 예수님 믿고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의 향이 나옵니다. 그래야지.
여기까지만. <laughs> 아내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서로요, 이렇게 재기 시작하면은 얼마나 부족을 해요. 그래, 그거를 인정하고 내가 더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서 갖춰야 할 가정 안에서의 나 위치는 없는가, 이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배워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이 절부터는 직장으로 넘어갑니다. 당시 시대에는 노예가 있는 시대니까 종들이 노예거든요. 그런데 이 성경 자체가 뭐 노예 제도를 인정하니 안 하니 이런 건 아닌 거예요. 사회 제도 자체 안에서 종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회사 일꾼들, 뭐 회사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든 간에 씨이오가 아니고 회장이 아니면 다 이제 이 종들의 역할을 하는 일꾼들인 거죠. 종 안에서도 계급이 있겠지만 그런 모든 종들에게 요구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회사에서 종으로서 아니면 일꾼으로서 일하시는 분들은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어, 종들에게 요구가 되는 것은 누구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육신의 상전들에게. 이 상전이라는 말 앞에 육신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들은 현세적인 주인을 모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직장생활 하는 동안에만 그가 주인이지 영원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요구가 되는 거예요. 사 장 일 절은 상전들에게 요구가 되는 겁니다. 혹시 직장에서 아랫사람을 좀 거느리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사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상전들에게 요구가 되는 것은 너희 위에 누가 계시다라는 거예요? 너희 위에도 상전이 계시다. 진짜 상전, 하늘에 상전이 계시니까 너희들은 종들에게 의와 공평을 베풀어라라고 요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 직장에서 아래에 위치해 있든 위에 위치해 있든 둘 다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진짜 상전이 계세요. 진짜 주인 하나님. 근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전부 다, 다 기독교 어, 직장을 갖고 있진 않거든요. 우리 회사원들은 다 기독교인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일꾼들은 다 기독교인인데 여기에만 우리가 소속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가 일하는 곳에는 어, 오히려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 안에서 예수를 주로 받은 성도들에게 요구가 되는 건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어, 이 땅에서의 질서 안에서 세우신 주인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주인을 인정하고 너가 순종을 하되 사람들이 눈가림해서 사람들 볼 때만 잘하는 척하고 안 볼 때는 뒤에서 또 이렇게 딴짓하고 이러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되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라는 거죠. 이것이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직장 생활이고 학교 생활입니다. 선생님이 볼 때만 착한 일 하지 말고 <laughs> 선생님이 보든 안 보든 내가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서 학생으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직장 생활할 때에도 위에 있는 분이 볼 때만 내가 눈치껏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보고 계시는 하늘의 상전 앞에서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되 주께 하듯 하는 것. 누가 보든 안 보든 상관없어요. 우리는 이 모든 것이 단, 단지 돈벌이 수단만 되고 내 생계 유지만 되는 일용할 양식을 거둬들이는 수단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주님께 하듯 하면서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예수를 주로 받은 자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야. 아랫사람을 부릴 때에는 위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막 부리지 말고 위에 또 위에 상전이 계시니 의와 공평으로 아랫사람들을 잘 다스리되 의와 공평으로 베풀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이에 그래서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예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인데 주께 하듯 한다면 이십사 절에 기업의 상을 주께 받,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그렇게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되 주님 섬기듯 섬겼다면 누구를 섬기는 게 되냐 하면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후부터 학생으로서 학교 생활을 하든 직장에서 직장 생활을 하든 내가 주님 섬기는 마음으로 한다면 그거는 그리스도 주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주를 섬기는 자들에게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로 알아라 라고 한다면 또 하나의 보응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십오 절이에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을 것이다. 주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지 않기 때문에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직장생활 엉망으로 하면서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학교에서 내가 학생으로서 제대로 성실하게 하지, 하지 않으면서 꼭 시험 볼 때가 끝나고 나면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러지 말라는 거죠. 어, 주님께서는 우리의 성실한 삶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하듯 하는 자들에게는 기업의 상으로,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는 불의의 보응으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에게 위의 것을 찾는 삶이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 이제 우리에게도 가정이 있고요, 직장이 있어요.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아가며 예수님을 닮는다라는 것은 어, 이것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 하듯 하는 것. 남편을 섬기든 아내를 섬기든 자녀들을 양육하든 부모님을 섬기든 직장에서 상전으로 있든 종으로 있든 모든 곳에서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주께 하듯 하셔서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